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JM WORKOUT 여러분, 자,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자, 동작 자세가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매우 희소성 있는 수준을 알려드리기 위한, 방향성을 잡기 위한 등 근육, 목표 근육 사용기술 심화 교육편입니다. 자, 일반 영상부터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영상을 보시면서 각 단계별로 이해와 습득, 습관을 위한 과정을 반복을 해서 각 영상을 순서대로 여러분 것으로 만들었을 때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고요. 이 앞에 영상, 앞에 이제 다음에 올라오는 영상도 이번 영상을 통해서 근육을 좀 제어하고 사용하는 게 습관화 됐을 때 다음 영상들이 여러분들에게 적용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복습과 학습, 완전한 이해와 습득을 할 수 있는 과정들을 반복하시고요. 그게 됐을 때 각 앞으로 나아가는 번호대로 영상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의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어떤 수준의 향상이 있기를 바랍니다. 순차적으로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이제 여러분들이 대원근을 기능적으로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광배근을 사용하고 광배근의 아래쪽 섬유를 또 많이 사용하고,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자, 승모근이나 팔근육이나 기립근이나 몸통을 같이 쓰는 그 이상한 짓거리들을 이제 우리는 하지 않는 수준에서 지금 이 영상을 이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영상 단계별로 여러분들이 이해와 습득을 하셨으면 지금 엉뚱한 근육 쓰지 않고 대원근만 또는 광배근만 또는 대원근과 광배근의 가장 바깥쪽 위쪽 그 섬유를 동시에 대원근과 광배근 바깥쪽 위쪽 섬유를 가장 많이, 또는 광배근 전체, 또는 광배근 전체를 쓰지만 아래쪽 섬유를 많이 써서, 또는 대원근만 사용해서 이렇게 내 몸을 갖고 놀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이 dual cable machine에서 실시하는 싱글 케이블 이 운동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등 근육을 갖고 노는 거를 한번 방법을, 등 근육을 어떻게 운동을 하는가, 다양한 운동을 어떻게 하는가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자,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의 분들만 이해가 됩니다. 자, 우리가 처음에 목표 근육 사용기술 광배근 편 시작했을 때도 이 듀얼 케이블에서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한 걸 많이 했었죠. 자, 다시 듀얼 케이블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이제 여러분께 제가 근육을 갖고 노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대원근만 사용하기 위해서 손을 조금 이렇게 하면 이제 어깨나 팔을 좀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어깨랑 팔을 사용하지 않고 운동을 하지만 조건적으로 어깨랑 팔이 들어올 수 있는 것보다는 어깨 팔이 좀 덜 들어오고, 우리 대원근이 이제 약간 승모 가운데 쪽에서 우리 바깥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데 그 대원근이 약간 밖으로 이렇게, 대원근이 약간 이렇게 되게, 대원근이 이렇게 되도록 팔을 약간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되게 우리 상완에 붙어 있기 때문에 팔을 돌려주면 대원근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대원근만 몸을 살짝 숙여서 복압 유지시키고 기립근이나 다른 데 다 풀어놓고, 자, 대원근의 사용만으로, 자, 대원근으로 가져왔다가 못 가게, 못 가게, 못 가게, 대원근으로 가져왔다가 못 가게, 못 가게, 못 가게, 대원근으로 가져왔다가 못 가게, 못 가게, 못 가게 갔다가 대원근 풀리면 승모근으로 가겠죠. 자, 대원근 풀지 말고 승모근은 내비두고, 자, 대원근으로 왔다가, 자, 대원근으로 오다가 이제 대원근 쓰이는 느낌이 오니까 대원근 경직시켜 놓고 팔로만 또 이러고 있으면 안 되죠. 구간 짧아지죠. 자, 느낌이 온다고 해서 경직되면 안 되고 느낌 쫓아가면 안 되고, 실제 대원근을 기능적으로 써서 못 가게, 못 가게, 못 가게. 대원근의 단축성 수축, 단축성 수축, 단축성 수축, 신장성 수축 확실히 하는지 멈춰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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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데 풀어놓고 대원근만으로 확실히 오고 가고, 대원근만으로. 자, 그러면 대원근만으로 이렇게 하다가 광배근의 가장 위쪽 바깥쪽 섬유를 같이 써서, 자, 대원근과 광배근, 대원근과 광배근 가장 바깥쪽 위쪽 같이 써서, 자, 대원근과 광배근 가장 바깥쪽 위쪽 섬유를 같이 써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원근을 빼고 광배근만으로, 대원근을 빼고 광배근만으로, 대원근을 빼고 광배근만으로, 대원근을 빼고 광배근만으로, 대원근을 빼고 광배근만으로. 자, 그러면 이제 아래 광배근만 쓰되 광배근의 가장 아래쪽 섬유만 많이 써서, 광배근의 가장 아래쪽 섬유만 많이 써서, 광배근의 가장 아래쪽 섬유만 많이 써서, 자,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대원근만 써서, 자, 대원근만, 자, 대원근만 기능적으로 지속적으로 써서, 자, 다른 데 다 풀어놓고 대원근만 기능적으로 계속 써서, 자, 이번에는 이제 대원근과 광배근 바깥쪽 위쪽, 가장 바깥쪽 위쪽 광배근 섬유를 많이 쓰면서 대원근까지 컨트롤, 대원근까지 컨트롤. 자, 이거는 원래 제가 할 때는 근육을 잘 쓰면 여기서 이게 돌아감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걸 보여드리면 여러분이 요거를 따라할까봐 지금 제가 안 보여드리는 겁니다. 대원근과 광배근만 써서 하다 보면 이게 움직임이 이런 게 만들어져요. 내가 근육을 쓰고 있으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런 움직임이 만들어져요. 근데 지금 여러분은 일부러 하시면 안 돼요. 자, 대원근하고 광배근 위쪽 바깥쪽 섬유를 쓰다가 이제 대원근 풀고, 자, 광배근으로만, 자, 광배근으로만, 자, 광배근으로만, 자, 광배근으로만, 자, 이번에는 광배근을 쓰되 광배근 아래쪽 섬유만 많이 써서, 광배근의 아래쪽 섬유만 많이 써서, 광배근의 아래쪽 섬유만 많이 써서, 광배근의 아래쪽 섬유만 많이 써서, 아래쪽에 느낌이 온다고 되는 게 아니라 실제 그 섬유만 기능적으로 많이 쓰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께 제가 싱글 케이블 하나의 각도 저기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지금 하면서 제가 대원근과 광배근 가장 바깥쪽 위쪽, 그리고 광배근만, 그리고 광배근 아래쪽만 이렇게 사용해서 하는 운동을 보여드렸어요. 근데 자, 이걸 하다 보면 자, 대원근 같은 경우에는 몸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오히려 숙여놓은 상태에서 대원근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원근과 광배근 가장 바깥쪽 위쪽 마찬가지로 몸을 좀 세워놓은 상태에서 할 수 있어요. 근데 광배근만 쓰기 위해서 또는 광배근의 아래쪽 섬유만을 쓰기 위해서는 이 와이어가 오는 이 저항의 각도가 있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내가 눕혀줘야 되는 게 일이 벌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이 저항이 오는 각도에 따라서 내가 근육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지금 내가 광배근을 쓸 줄 알고 광배근 아래쪽 섬유만을 쓸 수 있지만 지금 이 각도에서 내가 광배근만 써야지 광배근 아래쪽만 써야지 하면 못 쓴단 말이에요. 저항이 이상한 각도로 오기 때문에. 그래서 나의 몸의 전면 쪽에서 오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내가 누워서 전면 쪽에서 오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 앞전의 영상에서 얘기했지만 불필요하게 하체나 기립근을 써서 만들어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상태에서 기립근을 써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니라고 이 이전 영상에서 얘기했죠. 기립근과 하체를 써서 만들어 놓고 복압 유지해서 광배근만으로 하되 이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체랑 기립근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불필요하게 쓰인단 말이지. 근육이 커지면 중량을 다루는 게 높아질 것이고 기립근과 하체에 대한 부하도 세질 거란 말이에요. 근데 걔들로 실제로 뭘 하는 건 아니지만 걔들이 이렇게 만들어진 걸 하기 위해서 많이 쓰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싱글 케이블을 하실 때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거는 이 각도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내 몸을 바꿔가면서 근육을 갖고 놀 수가 있다라는 걸 먼저 보여드린 거고, 내 몸을 최대한 편하게 하면서 이 케이블의 각도를 바꿔주면서 내 근육을 쓸 수 있다. 이게 훨씬 효율적인 방법이다라는 걸 이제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대원근을 사용하는 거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대원근을 사용하는 거. 자, 대원근만 기능적으로 지속적으로 사용하겠죠. 자, 가면서 풀면 안 되고 대원근으로 못 가겠다 가져오고, 대원근으로 못 가겠다 가져오고. 자, 이런 설명도 빼겠습니다. 자, 수월하게 갈게요. 자, 대원근으로 합니다. 대원근으로 합니다. 대원근으로 합니다. 자, 대원근과 광배근 가장 바깥쪽 위쪽. 자, 대원근하고 광배근 가장 바깥쪽 위쪽 섬유를 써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다음에 이제 광배근만 사용하려고 하니까 이 각도에서는 몸을 내가 눕혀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눕히지 않고 자, 이 케이블 각도를 변경시켜줘서 케이블 각도를 변경을 시켜줘서 이제 대원근을 빼고 광배근만, 자, 광배근으로 못 가게 하다가, 자, 광배근으로 못 가게 하다가 배 움츠려 놓고 광배근으로 못 가게 하다가 광배근으로 못 가게. 이게 또 잠깐 설명하면 광배근 쓰는 거 느낌이 좀 온다고 해서 광배근 움츠려 놓고 팔로, 팔로, 팔로 요지랄 요지랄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요지랄은 하면 안 된다. 이상한 지랄이다. 자, 그거 하면 안 되고, 자, 코어 유지해 놓고, 자, 광배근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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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배근으로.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광배근을 쓰되 광배근 아래쪽 섬유만 사용하기 위해서 자, 광배근 아래쪽 섬유, 광배근 위쪽 섬유로 가기 전에 아래쪽 섬유 쓰이는 데에서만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가 싱글 케이블로 하지 않고 양손으로 한다면 대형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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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형근과 광배근 가장 바깥쪽 있죠. 바깥쪽 있죠. 그리고 이제 광배근, 광배근, 광배근. 자, 광배근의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것도 여러분이 모양으로 인지를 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이전 영상부터 내가 거울을 보고 내 몸을 모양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그 단계를 하나하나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서 지금 여기에 왔을 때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근육을 갖고 노는 사람은 요렇게 이렇게 운동을 한다. 그럼 여러분도 자기 근육을 그렇게 갖고 놀아야 되는데 제가 보여드리는 이 모양을 그냥 따라하면 이제 말아먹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요? 자, 어디가 쓰인다고 해서 아, 여기구나, 요거 요렇게 놓고 요렇게 요렇게 해야지, 그거 안 돼요. 요즘 영상들 올라오는 거 보면 인스타그램 이런 데 보면 이상한 사람들 많아요. 그 광배근 같은 데 느낌이 오니까 광배근을 이렇게 움츠려 놓고요. 광배근을 경직시켜 놓고 팔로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광배근은 이렇게 있잖아. 그리고 팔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광배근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느낌이 오는 거야. 근데 광배근은 실제로 근섬유가 신장성과 단축성을 해서 길이의 변화가 있어야 되거든요. 길이의 변화가 있다는 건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딱 이렇게 놓고 이러고 있어. 아이고, 답답한 사람들 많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번 영상은 목표 근육 사용기술 등 근육 심화 교육편입니다. 1번 영상부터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이해와 습득과 습관을 위한 과정을 반복해서 영상 하나하나 순서대로 여러분 것으로 만들었을 때 이번 영상이 이해가 되고 여러분 것이 될 수 있을 거고요. 이 영상을 또 연습을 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야지 이 다음 영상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자, 동작 자세 이제 모양을 알려주면서 느낌이나 이야기하는 수준이 어떻게 보면 대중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제 기준에 있어서는 PT가 아니거든요. 그 모양 알려주는 거 몇백만 원 내고 지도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그러고들 있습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PT를 받고 실망감이 너무 컸었죠. 자, 그래서 차별성을 알아봐 주십니다. 이제 아, 동작 자세 모양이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 돼. 자, 저에게 실제로 와서 1대1로 레슨을 받으시는 실제 오프라인에서 저에게 1대1로 지도를 받는 것보다는 현저히 낮은 수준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수백만 원 내고 받았던 모양 알려주고 느낌이나 이야기하는 수편의 영상들 지금도 계속 올라오죠? 여러분들이 바보입니까? 동작 자세, 뭐 동작 자세, 느낌 이런 영상들 엄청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렇게 해서 안 된다는 걸 그들은 모릅니다. 왜요? 바보거든요. 진짜 전문 트레이너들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자, 그런 영상이나 그런 지도를 받아서 실망감을 느꼈고 그게 아닌 걸 알고 자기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고 싶다라는 분들만이 이 영상을 알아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소수만 이 영상을 알아보시고 소수만 자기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야든 높은 수준은 사람이 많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 방향성을 놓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신의 것으로 다 이해와 습득, 습관을 만들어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방향성을 놓지 말고 영상 하나하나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제가 앞으로 계속 제공하는 이 진도가 나갈 때 진도에 뒤처지지 않고 모든 거를 자기 걸로 만들어서 이제 자기 근육을 좀 사용해서 제어해서 운동을 하게 되면 동작 자세 하고 있는 느낌만 쫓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낮은 수준인지를 볼 수 있게 됩니다. 볼 수 있게 돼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거랑 모양만 하고 있는 거랑 차이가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이 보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떠들고 있는 많은 선수들이나 뭐 관장들, 트레이너들 그 수준을 여러분들이 다 알 수 있게 돼요. 자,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걸 다 알 수 있게 되지 않습니다. 소수만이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바로 여러분이겠죠. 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을 위한 열정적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김정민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